장민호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웠던 그 무대, 다시 만나는 감동의 순간. 사랑의 콜센타 시즌2의 부활과 함께 전설의 무대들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우리 민호님의 반짝이는 존재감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요? TV조선 사랑의 콜센타가 시즌2로 돌아오면서 초대 멤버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대표적인 영상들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다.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사랑의 콜센타 베스트 무대들을 재조명하며 그들의 감동적인 순간들이 다시 한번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다. 먼저 사랑의 콜센타의 베스트 무대 중 첫 번째로 꼽힌 무대는 바로 임영웅의 어느 날 문득이다. 이 무대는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무려 3,550만 회 이상 재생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깊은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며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다. 임영웅의 무대는 그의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는 동시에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그 다음으로 큰 인기를 얻은 무대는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이다. 이 무대는 조회수 2824만 회를 기록하며 3천만 회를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가 전하는 애절한 감정과 섬세한 표현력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 노래 역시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사랑의 콜센타 시즌2가 돌아오면서 다시 한번 이 멤버들의 눈부신 무대가 세상에 알려지며 팬들의 열렬한 사랑을 받고 있다. 그들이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순간이었음을 증명해주고 있다. 시즌2에서 또 어떤 새로운 명곡과 감동적인 무대가 펼쳐질지 기대가 모아진다. TV조선 사랑의 콜센타가 시즌2로 돌아오면서 초대 멤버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대표적인 영상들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다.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사랑의 콜센타 베스트 무대들을 재조명하며 그들의 감동적인 순간들이 다시 한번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다. 먼저 사랑의 콜센타의 베스트 무대 중 첫 번째로 꼽힌 무대는 바로 임영웅의 어느 날 문득이다. 이 무대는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무려 3,550만 회 이상 재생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깊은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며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다. 임영웅의 무대는 그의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는 동시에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